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예각삼각형의 높이를 구하는 방법에 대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보면 삼각형이 하나 그려져 있는데요. 우리 높이는, 삼각형에서 높이는 밑변하고 구십 도로 만나는 선이 높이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요 선이 이제 높이가 되는 것이고요. 이 예각삼각형에서 높이를 구하는 공식이 있습니다. 우리 높이를 어, h라고 둘게요. 요 높이를 h라고 둔다면 h를 구하는 공식은 탄젠트 x 더하기 탄젠트 y분의 a가 공식이에요. 여기에서 x는 이 삼각형 두 개가 지금 나누어졌는데 어, 여기가 x가 되든 여기가 x는 상관없지만 선생님 왼쪽을 x로 둘게요. 여기를 x로 두고 x의 값은 지금 이 삼각형을 봤더니 사십오 도, 구십 도예요. 두 각이. 그리고 나머지 하나 각은 당연히 사십오 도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x는 사십오 도가 되는 것이고 다른 각 여기가 바로 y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는 구십 도, 육십 도니까 y는 삼십 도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두 각을 한쪽을 x, 한쪽을 y로 두시면 돼요. 그러면 공식을 이용하게 된다면은 탄젠트 x라고 했으니까 탄젠트 사십오 도 더하기 탄젠트 삼십 도가 되겠죠. y는 삼십 도였으니까요. 그리고 a는 무엇이냐면 밑변의 길이가 되는 거예요. 얘가 바로 a가 되는 것입니다. 여기가 육이 되는 거고요. 그러면 탄젠트 사십오 도는 일이에요. 그래서 일 더하기 탄젠트 삼십 도는 삼분의 루트 삼이 되는 것이고, 그래서 육, 육. 요렇게 구할 수가 있는데, 어, 공식이라고 하는 것은 혹시 잊어버리면 쓸 수가 없어요. 그렇죠. 그래서 오늘은 공식을 이용하지 않고 높이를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겁니다. 자, 우선 지금 높이를 h라고 했으니까 삼각비를 이용해서 밑변의 길이를 이제 h로 바꿔서 표현할 겁니다. 지금 사십오 도, 사십오 도니까 이 길이는 일 대 일이에요, 비가. 그렇죠. 그럼 여기 높이가 지금 h였으니까 이 길이도 h가 되는 것이죠. 자, 오른쪽에 보면은 지금 육십 도, 삼십 도, 구십 도예요. 지금 육십 도하고 마주보는 길이의 비가 지금 길이가 h예요. 그럼 b가 지금 육십 도하고 마주보는 길이의 비는 루트 삼이잖아요. 그리고 삼십 도하고 마주보는 길이의 비가 일이에요. 우리 삼십 도하고 마주보는 길이의 비를 먼저 찾으면, 길이를 먼저 찾아주면 나머지 변의 길이를 찾는 건 쉬워요. 일 대 루트 삼인데 루트 삼의 길이가 h니까 h를 루트 삼으로 나누면 일이 되겠죠. 바로 이 길이가 나오는 거예요. 이 길이는 루트 삼분의 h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밑변의 길이를 h로 나타내 주는 거죠, 먼저. 그러면 자, h하고 루트 삼분의 h를 더하게 되면 밑변의 길이 육이 된다 라는 것이에요. 그럼 좌변을 h로 묶어 볼게요. 그러면 h 괄호 열고 일 플러스 여기는 지금 바로 유리화 하겠습니다. 삼분의 루트 삼은 육이 되는 것이고요. 그러면 h만 남기고 얘를 이항하게 되면 지금 h하고 괄호는 곱해져 있으니까 이항하면 나누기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h는 일 플러스 삼분의 루트 삼분의 육이다 라는 거예요. 공식을 이용했을 때하고 지금 값이 같죠. 그래서 공식을 기억하는 친구들은 공식을 이용하면 빨리 구할 수 있지만 공식이 기억이 안 나면 이렇게 문제를 푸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여기서부터가 또 문제입니다. 지금 보면은 분수에 또 분수가 들어있어요. 삼분의 루트 삼이라고. 이런 문제 풀 때에는 어, 분모 분자 같은 수만 곱해주면 돼요. 분모하고 분자에다가 똑같이 삼을 곱할게요. 이 삼을 곱하는 이유는 분수 안에 있는 분수의 분모가 삼이잖아요. 그래서 분수 안에 있는 분수를 지금 분모를 사라지게 하기 위해서 곱하는 겁니다. 여기서 또 학생들 헷갈려하는 게 곱하기 할 때 삼을 일에다가도 곱하고 삼분의 삼 둘 다 곱하셔야 돼요. 그냥 여기에다만 곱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그러시면 안 됩니다. 중학교 일 학년 때 배웠던 것처럼 분배 법칙 할 때는 둘 다 계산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럼 분모 분자, 지금 왼, 분모와 분자 삼을 곱했을 때 분모는 삼 플러스 루트 삼이 되는 거죠. 그리고 분자는 십팔이 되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여기서 끝이 아니고 이제 우리가 유리화, 분모와 유리화 배웠잖아요. 분모와 유리화를 한 다음에 답을 나타내시는 거예요. 자, h라고 하는 값은 지금 삼 플러스 루트 삼 여기에다가 삼 마이너스 루트 삼을 곱하는 거죠. 삼 마이너스 루트 삼을 곱해야지 a제곱 빼기 b제곱 꼴이 되는 거잖아요. 자, 분자는 십팔 곱하기 삼 마이너스 루트 삼. 분모 분자 똑같이 곱해주셔야 됩니다. 분모 곱하시면 안 되고요. 그러면 분모는 자, a제곱 빼기 b의 제곱이니까 구 빼기 삼이 되는 거고 분자는 십팔 곱하기 삼 빼기 루트 삼 그대로죠. 그러면 분모는 육분의 십팔 괄호 열고 삼 빼기 루트 삼이 되는 것이고 약분 가능합니다. 약분하게 되면 일, 삼. 그래서 최종 정답은 삼 괄호 삼 마이너스 루트 삼 요렇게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